어제 추를 못 먹었으니 오늘은 먹어야지. 아이고, 고생했네. 우리 고기도 이불 뒤집어 쓰고 열심히 자느라고 고생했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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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었네. 자, <laughs> 오늘의 팀버본 5일차입니다. <laughs> 이쪽에다가 저는 어제 방송 마치고 물을 풀 수 있는 수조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원래 여기가 이렇게 꾸불텅꾸불텅하게 올라가는 곳이었는데 그냥 그거 싹 없애고 직선화 시켰고요. 이렇게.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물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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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르게 해놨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물 푸기를 할 거고요. 지금은 뭐 작은 펌프를 쓰고 있지만은 이걸 이제 대형 펌프로 바꾸면은 여기에 가득 들어가게 되겠지요. 이거 말고는 뭐 다르게 한 건 없어요. 요거 비계를 좀 올려놓은 거 정도? 이 흉물스러운 것을 바꿔야겠죠. 네. 그래서 어제 어떻게 이 상황에서 최대한 물에 타격을 주지 않으면서 이걸 바꿀 수 있을까를 고민 고민해서 찾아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해야 될 것들은 좀 몇 가지 있어요. 이거 일단 뭐 강화 판자 만들어서 이거를 좀 큰 걸로 바꾼다든지, 강화 판자뿐만 아니라 이제 이런 금속 블록도 필요하니까 그걸 위해서 여기 좀 캔다든지 고철을, 뭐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만 일단 그 전에 이거부터 좀 수정합시다. 진짜 어제 방송을 맞춰놓고 이거를 어떻게든 댐을 뭐 다 때려 부시지 않고 만드는 방법을 찾느라고 애를 썼습니다. 짠, 짠, 짠.
요렇게. 여기에다가 건축업자 움막을 하나 지읍시다. 이쪽에서도 올릴 거예요. 요렇게. 딱 맞죠? 제가 어제 다 계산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만들 거다. 이제 3일 남았고, 잠깐만. 물이 이만큼 빠졌잖아요? 물 높이를 좀 낮출 거예요. 여기까지 낮추면은 요 칸에서 잡히잖아? 그러면은 요 칸까지 찰 거란 말이지. 요 칸까지. 여기는 부셔도 된다는 거지. 이렇게. 요렇게. 다음번 가뭄 때 이쪽하고 이쪽을 정리하면은 물을 조금씩 더 올릴 수 있고, 일단 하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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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오케이. 물 나가고, 그러면 이제 이거 치우고, 요렇게. 그래도 최대한 좀 예쁘게 모양을 내보려고 무진 애를 썼어요. 자, 요걸 올리고, 요렇게 올리고, 됐죠? 여기 막혔고, 여기 막혔고, 이제 이쪽을 요렇게 막으면 이렇게. 휴, 됐어. 이제 그 흉물은 사라졌습니다.
요렇게 막고, 자, 이제 그 어떤 흔적도 남지 않았습니다. <laughs> 이제 비계를 만들 건데, 비계를 꽤 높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요 정도 높이? 요 정도 높이까지 올릴 건데, 이거 그거 해봅시다. 네, 동글동글 계단으로 올라가 보죠. 제가 이거를 여러 번 써보니까 조금 약간 노하우가 생겨서 어떻게 해볼까. 봐봐요. 요렇게 요렇게 대충 5개 놓는다 치고, 대충 요런 걸로 마무리한다 치면 요렇게. 지금 이게 뭐하는 짓인가 싶으실 수 있지만은 잠시만 기다려보셈. 요런 느낌이라면 이거를 요런 느낌이라면 여기다가 요렇게 놓는다면 그럴싸해 보이지 않아요? <laughs> 자, 이렇게 되면은 하하, 얘가 이게 문제가 생긴단 말이죠. 아, 이쪽이 아니라 이쪽으로 붙으면 되는데. 올리고 이렇게 오면은 이제 여기서부터는 요걸로 가능해. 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 딱 5개 들어가. 이건 뜻이 아니었을까? 캬, 기가 막히는구만. 야, 이걸 어떻게 해, 세상에. 겁나 예쁘구만. 좋아요. 됐다. 이제 만들어지는 걸 기다리고 있으면 됩니다. 10칸 정도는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고요? 여기에서 이거를 더 올릴 수도 있죠. 이제 여기까지 이제 일단은 1차로 여기까지 해놓고, 그래서 이제 더 올리는 거야, 위로. 직선으로 이렇게 타워처럼 올려도 되고, 다시 여기에서 이제 또 옆으로, 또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네모나게 만든 거를 또 이렇게 또 좀 더 확장해서 이만하게 또. 그럼 진짜 이제 <laughs> 역 피라미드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을 수도 있겠죠. <laughs> 그럼 이제 저거 지어지는 동안 조금 생각을 해봅시다. 이 창고를 좀 정리를 하고 싶거든요, 솔직히. 지금 창고가 다 뿔뿔이 흩어져 있어요. 여기 당근 창고를 일단 큰 걸 하나 두긴 했는데, 아무튼 얘 하나하고 이쪽에 지금 당근 창고들이 와글와글 있죠. 물도 지금 뭐 이렇게 개판이야. 여기저기에다가 막 쑤셔 넣어놨단 말이에요. 뿐만 아니라 이쪽에 지금 이쪽도 심각해. 다 막 널브러져 있어. 이거를 조금 고쳐놓고 싶은데, 일단 채취자의 오두막을 좀 까고 여기에다가 큰 창고를 하나 더 둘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당근을 넣으라고 하고, 이쪽에 있는 당근들을 이제 빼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일단은 숫돌을 저쪽으로 두고 요렇게.
됐죠? 여기까지는 한 칸을 띄고, 여기까지는 두 칸을 까고, 그 다음에 여기 한 칸 까고, 이거 부시고 여기 한 칸 까면은 오케이. 폭파! 요렇게 되죠. 일단은 당근밭. 좋았어. 얘를 이쪽으로 옮깁시다. 요렇게 놓읍시다. 그럼 나중에 이제 물통을 하나 더 만들어야 될 때는 이쪽에다 하나 더 놓으면 되잖아. 요런 식으로 일단은 요렇게 연결을 시킬 수도 있을 테고, 이렇게 돌려서 요런 느낌으로. 이것도 비웁시다. 이것도 비우고. 이게 지금 하나에 300씩 들어가는데 이게 1200이니까 이 정도 빼면은 똔똔이에요. 똔똔. 오케이. 고철 있을 만큼 있고, 저거 나오니까 좋아. 아우, 나 이렇게 정리되는 기분 너무 좋아. 어우, 이 정리되는 기분 개 좋아. 폭파! 여기 땅을 또 만들었죠? 일단은 당근 심고, 나중에 이제 감자랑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해야 될 테니까 이거 다 비웠고, 그리고 건축업자의 움막을 옮겨 이쪽으로 옮깁시다. 자, 이것도 비우고 비우고. 후후후. 아, 깔끔해졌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창고 이쪽으로 싹 다 몰고 깔끔해졌어. 아, 아, 잠깐만. 채집자의 오두막 안 놨어. 여기다가 놓읍시다. 저거 부시기만 하고 안 놨어요. 이렇게 놓자. 채취자의 오두막이구나. 이렇게 송진으로 하고 소나무를 베지 말라고 해야겠죠? 그것보다 이제 나무를 좀 심어야 돼요. 지금 저기는 저 나무로 버티고 있는 것도 좀 신기해. 이쪽에다가 나무를 심던지 뭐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요렇게 내려오면은 이쪽 땅으로 내려올 수 있겠죠? 그리고 일단 오크를 심자. 원래 짓는 방식이 있단 말이에요. 이게 저만의 방식이 있는데 이렇게 들어온단 말이지. 이제부터 고민인 거죠. 이거를 땅을, 아, 어차피 여기도 이렇게 높구나. 여기랑 같을 순 없구나. 그러면은 여기를 다 까버리든가. 싹 까는 거야, 여기를. 여기를 싹 여기 높이까지 까버리는 거죠. 그러면은 일단 이쪽으로 좀 옮깁시다. 이거는 이 길은 어쩔 수 없이 냅둔다 치고, 여기는 한 칸씩만 까고, 여기서부터는 두 칸씩 까고, 이렇게 아예 여기를 싹 다 깔까? 요런 정도로 싹 밀어버리죠. 빡! 를 시키려는데 애들이 움직이니까 빡! 좋았어. 우리는 목재 작업장을 만들어야 돼요. 이거를 못해도 두 개 만든다 친다면은 어디로 붙여야 할 것인가? 아, 여기가 안 되는구나. 그렇다면은 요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지. 요렇게 온단 말이에요. 요런 느낌이란 말이죠. 제가 항상 놓는 방식으로 이렇게 놓겠죠. 물론 이 방식이 짱이란 건 아닙니다. <laughs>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제 방식이 짱이라는 게 아니에요. 아니면은 그냥 이거 그대로 두고 이렇게 하자. 어때요? 이것도 뭐 이렇게 나쁠 건 없잖아요. 몇 가지 재밌는 방법이 지금 막 머릿속에 생각이 나긴 했거든요. 되게 쓸데없이 만드는 것 같긴 한데 해봅시다. 해보면 재밌을 것도 같아. 진짜 별별 짓을 다 하죠. <laughs> 근데 재밌잖아. 이런 거 저런 거 해보는 거 재밌잖아요? 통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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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자, 판자, 판자. 요런 느낌이랄까? 이렇게 해서 이쪽에다가 목재 작업장을 만들어낸다면 요렇게. 약간 일단은 길을 이렇게 연결은 해놓을 텐데, 자, 애들 다 갔죠? 폭파. 이렇게 하고 싶단 말이지. <laughs> 휴. 이쪽도 이제 제가 원하는 대로 만들었고 창고 싹 정리했어요. 여기 됐고, 그러면은 물펌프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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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나중에 행여라도 이쪽에다가 이제 물펌프를 또 놓을 거란 말이에요. 이쪽에 놓게 되면은 그때 써먹을 수 있겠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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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아, 이제 좀 뭔가 좀 이렇게 정돈되고 이게 딱 이렇게 안온한 느낌이구만. 아, 참. 힘들었어. 아, 여기까지 오느라고 진짜 개고생했어. 아, 이 물 봐라. 이 댐 봐라, 이거. 좋구만. 세면대라니요. 그렇게 말하니까 정말 그렇게 보이잖아. 짚라인을 연결을 하고 싶은데 이거 하나에 8개, 114개 있으니까 가능할 것 같은데? 요렇게. 원래는 항상 가운데다가 놓고 뭐 그런 식으로 했었는데, 아, 금속 블록이 모자라네? 그래요. 어차피 처음에 여기에 짚라인 넣으려고 해도 일단 다리를 놔야 돼. 이제 막 자원 아껴가고 뭐, 아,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나 막 그런 시대는 갔어요. 애들을 막 어떻게든 막 살려야 된다 막 이런 그런 시대는 갔어. 세면대가 아니라고요. 저기요, 세면대가 아니라고요. 누가 계속 세면대래? 양쪽으로 하나씩 놓자. 짚라인을 엽시다. 야, 이것도 지금 발명가 4개 돌려가지고 여기까지 왔단 말이야? 일단 하나. 짠. 아! 실망인데. <laughs> 실망인데. 그렇다면은 됐죠? 아, 됐다. 제지 공장 하나 놓고 요렇게 하고, 이 수많은 창고 중에 하나에다가 종이 넣읍시다. 어딨니? 여기 있다. 종이 넣고 됐죠?
요렇게. 여기까지는 올라오겠지? 됐죠? 그리고 손상? 느낌상? 요렇게 오고 요렇게 가면 금속블록도 있고. 으아! 드디어 5일 만에 짚라인. 자, 풍차를 바꿉시다. 오케이. 자, 다 얼른 자라, 얼른 자라. 오케이. 빼고, 이렇게 빼고. 오늘 뭐, 나 되게 바쁜데? 나 되게 열심히 했는데, 오늘? 오케이, 터치고, 너 지우고, 아하, 요렇게 할 수 있죠. 와우. 깔끔해. 이렇게 깔끔할 수가 없어. 요렇게 갑시다. 요렇게 가고, 그릴을 놓자. 이쪽에다가. 자, 이제 감자입니다. 우리의 미래 먹거리. 좋았어. 바보일 가능성이 있어요. 충분해. 자본이 있어. 짜자잔. 이 정도면 짚라인에 미쳤지. 요렇게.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